혹시 손가락 끝이 곤봉처럼 둥글게 변하는 곤봉지 변형을 발견하셨나요? 아니면 멈추지 않는 만성 기침이나 갑작스러운 체중 감소를 경험하고 계신가요? 무심코 지나칠 수 있는 이러한 신호들이 어쩌면 우리 생명과 직결된 폐암의 위험 신호일 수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기 위해 꼭 알아야 할 폐암 자가 진단 체크리스트를 준비했습니다. 지금부터 함께 폐암의 초기 징후들을 꼼꼼히 확인하고 혹시 모를 위험에 대비해 보세요. 첫 번째, finger clubbing test입니다. 양손 검지 손톱이 있는 마디를 서로 맞대어 보세요. 건강한 경우 손톱 사이에 다이아몬드 모양의 작은 공간이 생기지만 폐암 환자 중 약 35%는 이 공간 없이 손톱이 완전히 밀착된다고 합니다. 혹시 여러분의 손가락은 어떠신가요? 두 번째, 다음 증상들을 체크해 보세요. 지속적인 기침, 가래, 피 섞인 가래, 숨가쁨, 쌕쌕거리는 숨소리, 흉통, 두통, 요통, 어깨 결림, 얼굴이나 목의 부종, 피부색 변화, 식욕부진, 체중 감소, 구역질, 구토, 그리고 특별한 이유 없이 갈비뼈 골절이 발생하는 경우 이 중 5가지 이상의 증상이 해당된다면 폐암을 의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폐암의 위험 요인 중 가장 큰 것은 흡연입니다. 흡연은 폐암 발생의 가장 강력한 원인이며 흡연량과 기간이 늘어날수록 위험은 더욱 커집니다. 간접흡연 역시 폐암의 위험을 높이는 요인입니다. 또한 라돈, 미세먼지, 요리 시 발생하는 가스 분진 등도 폐 건강을 위협하는 요인들입니다. 이러한 유해 물질에 노출되는 생활 환경을 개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병원에서는 어떤 검사를 받아야 할까요? 폐암 검진은 흉부 X선 검사나 저선량, CT 검사 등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특히 흡연 경력이 있거나 가족력이 있는 분들은 정기적인 저선량 CT 검사를 통해 폐암을 조기에 발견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만약 자가 진단 결과가 걱정스럽다면 즉시 병원을 방문하여 전문의와 상담하세요. 폐암은 조기에 발견하여 치료할 경우 완치율을 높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과 실천이 여러분의 생명을 지키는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관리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문의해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응원합니다.